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싹 holic입니다.
해음입니다.
좀 더 크게 여기 여기 마크 마이크 했어?
했어. 해음입니다.
까칠하네 오늘. 네, 오늘 저희가 Hapjeong에 왔어요. Hapjeong 되게 유명한 맛집이거든요. 홈그라운드라고 하고, 자세한 내용은 제가 블로그에도 담아 놓을 거예요. 사진이랑 같이. 그래서 음식 먹는 거 즐길 거고요. 아, 오늘 초대한 손님들 게스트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뭐, 뭐 별로 뭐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분들이고요. 저희 이제 음식 나오면 같이 먹고 즐겨볼게요. Let's get it. 주문한 메뉴 나왔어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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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지? 문어 랍스타 스튜? 스튜 문어 랍스타?
랍스타 문 <laughs> 랍스터 문어 스튜.
영어 어렵다. 어? 아, 랍스타 문어 스튜. 그리고 이거는 많이 먹던 거. 우리 늘 내가 나 같은 좀 얼반인들이 많이 먹는 거.
감바스.
감바스. 이거 이거는?
나고야 간장치킨입니다.
나고야? 일본 나고야 그 나고야?
야.
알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감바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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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이거 면. 야, <laughs> 형이 형이 방송하는 것 같아. <laughs> 브라 브라더 것 같아. 그러니까 면 어떻게 먹어?
이거야.
면부터 먹으라고 하지 않았어?
그러니까 면부터 먹으라 하지 않았어? 이거 좀 치워놓을까 옆으로?
와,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는.
야, 잠깐만, 이거는 보여줘야 되겠다.
오.
야, 야, 흘린다 흘린다 흘린다.
음, 잘 안 긁어주냐?
이런 꼭 하나쯤 있겠지 여기 와서?
아, 뭐, 먹. <laughs> 방송쟁이네. 방송쟁이요. 와, 이거 뭐야? 잠깐만. 와, 이거 봐.
스폰지밥.
이거 봐. 앙.
자, 이건 너 먹어.
아,
바르기 바르기 귀찮은 거 <laughs> 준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니야? 알려져 있어?
집게살이 제일 맛있는 거야.
아, 그래요?
음.
집게 사장님이 여기 있네.
잘 안 빠져.
다.
아, 저기 저렇게 빠지는 거였어? 안 빠지죠.
늦었어? 늦은 것 같아.
아, 뭔가 많은 많은.
끝났어, 끝났어.
음.
아, 이게 쉴 새 없이 공격하네 입안을 진짜. 어마어마하네.
쉬질 못하겠어. 아니, 한번 너무 맛있는데, 이거? 음.
감바스 짱인 것 같아.
그러니까. 아, 오이를 맛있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기가 기똥차네.
그냥 되게 무난하지.
그러니까.
음. 음.
음.
이거 먹으면 그거 같아. 나 방금 딱 떠올랐어. 식물원 온 느낌이야.
식물원?
어.
새우가 있는데?
그러니까 그 식물원 딱 들어가면은 허브 냄새가 확 나잖아. 근데 그 식물 그냥 먹는 거 같아, 그냥.
음. 허브 허브?
음, 그냥 그 느낌이야, 딱. 넌 지금 식물원에 와 있어.
지금 또 공감하려고 지금 막 퍼먹는 거지?
그만 흘리고 먹어.
잘 안 되네. 공, 공감이 잘 안 되네.
아닌가 보네.
<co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응? 라게르
스멜.
약하는 데 같잖아.
야, 좋았다, 좋았다.
코코, 코카인. 코카인, 코카인 스타일. 음흠. 그거는 그 강아지 개똥 냄새 맡는 스타일.
좋네.
형님도 한번 촬영?
아, 싫어. 싫어.
<laughs> 원래 마저 맡아주는 거래요.
아, 그래?
아무튼 편집 될 거 아니야 다.
내가 편집 다 할 거야.
응.
그리고 와인, 와인. 아, 빨리 빨리 줘. 거의 알코올 알코올 중독이네 거의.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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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이거 병 깨면 안 돼. 나 접시 닦아야 돼.
잔으로 맞을 뻔.
자, 들고 있어.
짠.
짠.
감사합니다.
참 나이를 빨리 먹어요. 응? 알고 지낸 지 벌써 지금 몇 년째야? 십 년. 얘는 십 년 됐고 엉아가 한 팔 년?
그치.
나 군대 갔다 올 때 하고 못 봤을 거야. 한 팔 년? 아,
어마어마하다.
아,
징글징글하다.
어마어마한 세월이야.
슬프다, 슬퍼.
진짜 빨라. 그리고 먹는 것도 되게 빨라. 다 먹었어 벌써.
슬프다.
근데 술 마셨던 기억이 가장 많이 납니다.
네가 술 많이 먹었잖아.
그래.
나 공부만 해서 공부만. 완전 에이스 모범생.
너네 집에서 먹었잖아.
그치.
응.
<laughs> 편집. <laughs>
됩니다.
아, 취해, 취해.
아, 그죠. 전 일만 하고 살았으니까.
아 근데 나 진짜 처, 처음 처음 먹어봐 진짜.
처음 먹어봐 랍스타?
어.
이것도 더 먹어.
정말?
어. 이거 왜 이렇게 못 발라 먹었어 이거를?
그래.
꽃게는 아 나 꽃게는 꽃게는 많이 먹어봤는데.
눈치 보지 말고 쭉쭉 먹어.
야 이야야
여기 형 달라.
이렇게 많이 남았었다고?
이렇게 많이 나와?
어. 아, 이거 못 발라 먹. 아.
이야.
어미새야, 어미새야.
아 너무 너무 좋네요.
음, 이것도 맞네. 이것도 이것도 맛있다. 이게 시그니처야?
이게 연말인가 싶습니다.
이게 메인.
이게 연말입니다.
괜찮아. 크리스마스 때 돈 안 썼잖아.
그럼 전화 안 오죠.
그러면 괜찮아.
뺏어 먹을라 이제 타이밍이 놓쳐서.
야, 그런 전화 안 하는 게 나아.
이렇게라도 자존심을 지키겠어.
내 여자친구 곧 만나요. 내년에.
내년에 태어나는 형수님 보고 싶어요. 노래 묻힐 거예요 아마.
어, 어.
이 정도의 성량이 지금 이 성량 정도 돼야 들릴 거예요 아마.
아, 그래?
그 정도 발성은 돼야.
에에에 에, 이 정도 나와줘야 돼.
에, 오, 예, 뭐 이런 느낌?
아, 아, 아.
에, 어, 레이.
인맥도 더 넓고. 뭔가 이게 되게 막 생각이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.
이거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.
얍, 얍.
음.
노른자, 노른자, 노른자. 약간 그 일본 그 뭐지? 노른자 찍어 먹는 그거? 나베 나베? 어, 약간
그 스키야키.
뭔 스키야키.
아, 스키야키, 스키야키. 스키야키 느낌 살짝. 네네.
아 그래. 이걸 진짜 잘 시킨 것 같아요. 이거다 이거.
음,
달달해.
음, 음,
음. 음.
음.
아삭해.
알아, 알아.
이거 적당히 딱 해가지고.
딱 할 정도로만 살짝 휘젓고 요 모양 맞춰서 나 빨리 내 앞에서 터쳐가지고 면 적셔 먼저. 휘두르지 말고 살짝 이렇게 하다가
저 라면 얘기한 거 라면 얘기?
음.
누가 라면 먹으려고?
음.
누군가랑요.
눈.
그 누군가.
나랑 나랑?
여기도 내년에 만난 여자친구를 위해.
너는 아니야.
재수씨 조심해서 나오세요. 산부인과에서.
어디요?
산부인과 아니라 야, 너,
아, 그 산, 산후조리원? 애기가 나오면 어디로 나오지?
너 세 번째 부인이니? 그래.
내년에 태어날 형수님과 재수님.
양념해서 나오지.
재수씨 보고 싶어요. 마디키 한번 싹 넣어줘. 입에 싹. <laughs>
앞에서 넣어줘야지 고개 이렇게 쭉 빼고.
그래, 아버지 오물오물 좀, 좀 해주고. <laughs>
음.
오늘 주제가 일반인 방송인 만들기 이런 건 아니죠?
그래.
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 지인들과 이천십팔 년 연말 파티를 합정 맛집 홈그라운드에서 하고 있습니다. 네, 계속 먹고 있긴 한데 저희가 뭐 와인도 마시고 계속 술을 마시다 보니까 마탱이가 살살 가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얼른 촬영을 <laughs> 좀 얼굴 빨개진 거 봐. 얼굴 빨, 얼굴 저도 빨개요 지금. 그래서 이제 촬영은 정리를 하고 이제 더 맛있게 먹고 놀, 놀면서 좋은 시간 가지려고 해요. 예. 아, 감바스 그리고 아까 그 문어 그 스튜 그리고 요 베이컨 이거 아 너무 맛있다고.
맛있어.
어 진짜 맛있다.
우삼겹.
음. 저희가 아직 먹고 있는 중이니까 계속 먹고 자세한 얘기는 블로그에도 담아 놓을 거고요. 그리고 아, 더 아, 재밌게 놀다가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holic이랑
배움이었습니다.
여기 말 <laughs> 알겠습니다.
배움이었습니다. <laughs>
그러면 나중에 다음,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 바이바이. 오늘 술이나 먹자. 짠.